안녕하세요 여러분, 플로리스트 존입니다. 포장하는 법 보여드리기 앞서서 이렇게 꽃다발을 먼저 잡아봤습니다. 오늘은 부직포를 안에다가 대고 그 다음에 바깥에는 흰색 메쉬 포장지를 사용해서 간단하게 포장하는 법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꽃다발만한 정도의 사이즈로 부직포를 먼저 두 장 잘라줍니다. 포장지는 두 장을 이제 뒤에다가 배경으로 쓸 건데 약간 이렇게 비스듬히 놓고 꽃다발을 중앙에 둘 겁니다. 중앙에 이렇게 둘 거고요. 이제 부직포 한 장 더 자른 거 총 세 장을 잘라서 만드는데 한 장 더 자른 거는 꽃다발 앞쪽에 주름을 만들 건데 주름을 만드는 방법은 다양해요. 뭐 이렇게 접으시는 분도 계시고, 근데 저는 오늘 쉽게 알려드린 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가운데를 잡고 나머지 손으로 원을 만든 다음에 이렇게 올리시면 돼요. 이렇게 슉 올려서 세게 올리시고 가운데에서 멈추시면 돼요. 가운데서 멈춘 다음에 여기를 세게 잡아주면 이렇게 주름이 생기고, 여기서 이제 주름을 좀 그냥 자연스럽게, 사실 저는 인위적인 주름보다는 이런 자연스러운 주름이 좋아서 이렇게 주름을 만들어 주, 이렇게 주름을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꽃다발에 가져와서 붙일 때는 바인딩 포인트에 내가 잡은 곳 여기를 이렇게 놓은 다음에 살짝 이렇게 덮어주는 거예요. 옆으로, 양옆으로 이렇게 모여있던 거를 옆으로 약간 이렇게 덮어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 주름이 너무 아래로 오면 꽃다발 밑에 부분이 다 보이기 때문에 맨 마지막 꽃 정도보다 살짝 높이 올라와도 돼요. 어차피 다 보입니다. 안에 있는 속지를 이제 여기다가 붙일 건데 잘 보세요 여러분. 이거를 그냥 이렇게 올리게 되면 이 위쪽에 꽃이 같이 이렇게 밀려 들어가요. 그러면은 꽃다발이 더 작아지고 작아 보이고 꽃이 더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옆에 있는 이 라인에서 약간 밑에 쪽에서 얘를 그냥 이렇게 갖다 붙이실 거예요. 바인딩 포인트로. 봐보세요. 이렇게 갖다 붙였을 때 거의 위에는 아무것도 움직이지 않았어요. 반대쪽도 똑같이 그냥 약간 바인딩 포인트의 아랫부분에서 밀어주시면 돼요. 밀어서 딱 바인딩 포인트에 잡아주시면 됩니다. 네, 윗부분이 하나도 지금 꽃을 가리지 않는 상태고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이 상태에서 일단 바인딩 와이어를 한번 묶을게요.
네, 이제 포장지를 자를 건데 오늘 제가 사용할 포장지는 요 화이트 메쉬 포장지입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꽃다발 전체 크기의 한 반 정도? 일 점 오 배만 더 나와서 여기서 잘라줄게요. 꽃보다 이렇게 포장지가 위에 있는 디자인도 있지만 그렇게 되면 사실 꽃다발이 좀 작아 보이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저는 웬만하면 위에를 한 삼 센티미터 이상 놔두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거의 위로 붙일 거고, 그렇게 했을 때 이제 아래쪽에 요만큼이 남거든요. 근데 저희가 나중에 포장을 하게 되면은 아까 했던 것처럼 약간 사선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지금 한 요 정도, 지금 한 손가락 하나 정도 크기에 남아있는 정도는 괜찮고, 너무 꽃다발이 작은데 많이 남으면 보기가 좀 안 좋으니까 그때는 잘라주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꽃다발을 포장을 할 건데 이 상태에서 이렇게 감아버리면은 여기 꽃이 다 눌리고 굉장히 작은 꽃다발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 볼륨을 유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 포장지를 사용할 경우는 두 군데를 한 번에 잡을 거예요. 포장지 특성상 말리는 느낌이 있어서 같이 한 번에 하는 게 더 쉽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살짝살짝 모으시면 돼요. 살짝살짝 모아서 오른쪽 왼쪽 같이 모은 다음에 바인딩 포인트쯤에 와서 여기서 이제 눌러줄 건데, 누르실 때 엄지, 검지, 세 번째 손가락을 하나, 둘, 셋 이렇게 놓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놓고 왼쪽도 똑같이 하나, 둘, 셋 놓고 여기서 눌러줄 거예요. 눌러줄 때 다 한 번에 누르지 마시고 한 오십 퍼센트 눌렀다 싶으면 여기서는 이 세 번째 손가락을 가지고 얘를 뒤로 넘기시면 돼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게 펴져요, 위에가. 지금 만약에 여기서 그냥 이렇게 만들어 버리면 얼굴이 작아지잖아요. 근데 하나, 둘, 셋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누른 다음에 이 마지막 세 번째 손가락으로 남아있는 부분을 뒤로 넘기시면은 이렇게 꽃다발이 열립니다. 그리고 다 잡아주시면 돼요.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이렇게 했고요. 이제 앞부분에 작은 앞에 좀 막을 수 있는 포장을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부분에 가릴 포장지 같은 경우는 꽃다발 정도 사이즈로 자르시면 돼요. 너무 크지 않아도 되고 앞부분만 가려주는 거여서 네, 포장지 꽃다발 정도의 크기로 하면 되고 똑같이 두 장을 잘라주시면 됩니다.
지금은 한 요 정도 높이로 와서 덮어줄 거기 때문에 아까 길이랑 똑같기 때문에 지금 조금 잘라주셔야 됩니다. 저는 한 손가락 한 마디 정도 잘라줄게요. 포장지의 가장 마-, 어, 바깥쪽 선과 꽃다발의 여기 중앙, 중앙 부분을 맞닿도록 딱 이렇게 올려줄 겁니다. 올려줄 때 아랫부분을 포장지보다 조금 더 한 오 센티미터 정도를 남기고 이렇게 올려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 포장을 할 때는 이렇게 접, 접어줄 건데, 어, 저희가 약간의 디자인을 주는 거여서 요거를 너무 일자로 접으시는 것보다 약간 사선 보이시나요? 약간 사선으로 접어준 다음에 요거를 이제 여기다가 얹어서 마무리를 하는 디자인입니다. 그래서 사선으로 잡아주고 이제 아까 말, 아까처럼 이게 너무 바인딩 포인트 옆에 있는 데로 오면은 답답해져요. 그래서 바인딩 포인트보다 조금 아래쪽에서 이렇게 위로 덮어준다고 생각을 하시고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가지고 올 때 바인딩 포인트까지 가지고 오시고 여기서 이제 왼쪽 엄지로 잡아주신 다음에 이 부분을 오른쪽 손으로 툭툭 쳐, 쳐주시면 돼요. 바인딩 포인트 쪽으로 쭉 밀어주시면 됩니다. 밀어주시면 이렇게 포장이 돼요. 그 다음에 똑같이 왼손을 할 때도 네, 왼쪽도 똑같습니다. 아랫부분에 오 센티미터 정도를 남겨주고 중앙을 맞춰준 다음에 꽃다발과 이 포장지의 끝선을 맞춰주시고 여기도 아까랑 똑같은 만큼의 사선을 만들어 주신 다음에 이거를 바인딩 포인트로 갖고 오신 다음에 자, 왼손으로 툭툭툭 밀어서 바인딩 포인트에 오셔서 같이 잡아주시면 돼요. 이제 잡고 마무리로 형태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리본을 묶어보도록 할게요. 리본을 묶으실 때 이 포장지 같은 경우는 플로디지가 아니어서 손을 놓는 순간 다 펴질 거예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무거운 걸 올려두고 리본을 잡습니다. 이렇게 테이프로 전 고정을 시켰고요. 어차피 아랫부분은 지금 물 처리가 되어 있고 줄기 부분이라 꽃이 상하지 않습니다. 리본을 묶으실 때는 이제 먼저 매듭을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매듭이 아래쪽으로 내려온 거랑 위쪽으로 올라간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아래쪽에 내려온 부분을 보호를 만들어줘서 이렇게 넘긴 다음에 반대쪽에 있던 거를 이제 위에서 한 번, 두 번 보호를 이렇게 감싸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십일자가 만들어져 있잖아요. 여기서 바깥에 쪽에 있는 거를 오른쪽 안쪽으로 넣어주면서 같이 당겨주시면 리본이 돼요.
그래서 리본까지 이렇게 묶어주신 다음에 리본을 잘라주실 때는 사람 인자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됩니다.